14일과 17일 인천계산여자고등학교에서 인공지능 창의 융합 교육 캠프가 총 6차시로 구성되어 진행되었다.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이번 교육은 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창의력 향상을 목표로 했다. 임혜연 강사는 내 방 만들기 프로젝트로 구글 스케치업 3D 프로그램을 활용해 학생들에게 디자인의 기본 개념과 3D 모델링 기술을 강의를 진행했다. 현대사회에서는 창의적 사고와 디자인 역량이 중요한 경쟁력으로 작용한다. 이번 스케치업 3D 수업은 학생들에게 이러한 능력을 제공했으며 학생들은 단순한 3D 모델링을 넘어 자신만의 창의적 아이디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법을 배웠다. 이러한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디자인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심미적인 요소를 고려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다. 이는 학생들의 창의력 향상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과 비판적 사고를 개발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었다. 이번 인공지능 창의 backslash 캠프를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 첫째, 스케치업 3D 프로그램을 배우면서 실질적인 디자인 기술을 습득하게 되었다. 이는 학생들의 창의력과 기술 역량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둘째, 3D 모델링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능력을 키웠다. 이는 학생들이 미래 진로를 탐색하고 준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셋째, 실습 중심의 교육 방식을 통해 학생들은 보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학습 태도를 가지게 되었으며, 이는 향후 학업 및 직업 생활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미래 사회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데 큰 기여를 했다. 임혜연 강사는 구글 공인 교육 전문가 및 공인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다. 구글 공인 PD 파트너 다이칼랩의 디지털 전환 교육원 수석연구원으로 다양한 구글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 또한 SW 인천미래채움 위촉 강사로 서울 및 인천 초중, 고등학교 코딩 전문 교육 강사 및 진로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다. 주요 강의 분야로는 챗GPT를 활용한 인공지능 활용, 파이썬 메타버스 제작 교육, 캔바를 활용한 다양한 교과 융합 교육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